안녕하세요, 우리 가족 캠핑일지 시청자 여러분. 자, 오늘 우리 가족은 어디에 와 있겠습니까? 짜자잔. 자, 여기는 바로 제주도에 있는 삼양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. 아, 여길 왜 왔느냐? 보시다시피 자, 맨발 맨발 걷기 하러 왔어요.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아, 우리 몸에, 우리 질병에, 우리 몸에 생기는 질병의 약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 때문인데, 그 활성산소가, 아, 공기하고 그리고 음식물하고 그거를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뭐죠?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전자를 하나 빼가지고 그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전자를 하나 뺐기 때문에 그때 활성산소가 생긴다고 합니다.
아빠 잠자리 밟았어.
그래?
<laughs> 아빠 봐봐.
아니야, 아니야.
잠자리. 아빠 밟았어.
잠자리 밟았다고 합니다. 밟았나? 자, 그래서 전자를 뺏긴 산소가 그 활성산소, 즉 전자를 뺏겼으면은 전기적으로 플러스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전기적으로 플러스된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전자를 또 하나 뺏어가지고 그 다음에 중성으로 돌아가려고 한답니다. 그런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만약에 세포, 특정 세포에 붙으면, 붙어서 전자를 뺏게 되면 그게 이제 암으로 발전하거나 아니면 뭐 고지혈증이 되거나 뭐 이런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어, 이 전기적으로 양성인 플러스, 플러스인 활성산소, 이거를 중성으로 만들어 줘야겠죠. 그러면은 전자를 우리 몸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. 그 전자를 받아들이는 가장, 어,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시면서, 어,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는 거라고 합니다.
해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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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파리.
아무래도 맨발 걷기 제일 좋은 게 해변인데, 그 이유가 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자유전자를 많이 품을 수가 있고, 또 물이 전해질이니까 몸과 그리고 우리, 어, 모래, 예, 모래와 그 발바닥 사이에 그런 전해질이 전기를 통하게 하는 이런 바닷물이 접촉함으로써 자유전자가 더 잘 들어오게 한다는 거죠. 특히 여기 제주도 삼양해변 같은 경우에는 검은 모래예요. 검은 모래. 검은 모래가 뭐냐? 이게 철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 모래랍니다.
봐봐 봐봐.
철 성분이라는 게 결국엔 전도성이 좋은 거죠. 전도성이 좋다는 얘기는 이제 자유전자가 많다는 얘기고, 그 많은 자유전자가 아무래도 이렇게 철 성분에 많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맨발로 밟았을 때 일반 뭐 해변을, 해변에서 일반 모래를 밟았을 때보다는 훨씬 더 자유전자를 많이 흡수할 수 있는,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. 뭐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닌데 그렇다고들 하니까 확률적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삼양 해변을 음, 걷고 실제로 혈압을 재보면, 어, 그건 그건 제가 잰 거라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약 십에서 이십 정도가 떨어집니다.
오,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.
요거 한 이틀 걸으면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고.
안 걸으면 다시 오르잖아.
맞아, 안 걸으면 다시 오르고.
아무리 뭐 맨발 걷기 해가지고 뭐 질병이 치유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근본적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거나 뭐 아니면 운동을 또 열심히 한다거나 이런 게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단지 그냥 자유전자를 받아들이는 거일 뿐이기 때문에 안 걸으면 또 그도, 그대로 또 활성산소가 생기고 없애지 못하는 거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. 아, 활성산소를 없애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적당한 활성산소는 어, 우리 몸에 있는 면역력, 면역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. 근데 많이 생기면 오히려 우리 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안 좋다고 하죠. 아, 적당한 게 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소식하고, 아, 그 다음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일찍 자고 스트레스 안 받고 이러면 활성산소가 좀 적게 발생된다고 한, 된다고 하니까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건강을 찾아야겠죠. 자, 아무튼 우리 가족은 이렇게 삼양 검은모래 해변에서 맨발 걷기를 하러 왔고, 여기 좀 걷다가 저기 맛있는 피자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피자 먹고 다시 또 걷고 그리고 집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. 아이, 장난치지 마. 자, 그러면 이따가 또, 이따가는 아니겠구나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윤치 안녕. 윤치 안녕.